안녕하세요, 따봉쌤입니다.
안녕하세요, 곤충박사랑 매미입니다.
매미네요. 그 다음에
안녕하세요, 토끼입니다.
곤충박사 지훈이랑 토끼 지훈이랑 그리고 매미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.
네, 이게 맴매미예요.
맴매미랍니다. 저 며칠 전에, 며칠 전이 아니죠.
네.
어제였죠. 어제 아침에 지훈이 유치원에 데려다 줬는데 그 매미가 톡 떨어져 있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.
엊그제요.
어제 했어요. 어제 아침에.
아니에요.
어제 아침이에요. 오늘 하루 지났어요. 자, 지금 여러분들 처서 8월 22일 처서 때
또 아버지 여기 왜 그래요?
가지고 온 수박입니다.
여기 왜 그래요?
여기는 햇빛을 안 받아서 그래요.
여기 왜?
한번 썰어서 잘 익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준비됐어요?
근데 매미는 근데 찌연한 입을
네.
어!
갖고 있어요.
손 괜찮아? 어머, 놀래라. 오, 칼질 조심. 짜잔. 이런, 안 익었네요. 어떡하지요? <laughs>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. 이런, 이 정도는 안 익을지는 몰랐네요. 너무 일찍 일찍 수확을 했나 봅니다. 그래도 너무 많이 익은 것보다는 나을 수가 있어요.
아니, 그 속이 약간 빨간데요.
네. 자, 먹어볼까요?
네.
자, 맛있게 드세요.
네.
감사합니다 해야죠. 어때요?
조심할 점이 있습니다. 매미가 이 주위 빨아먹을 수.
자, 지훈이도 맛있게 드세요. 어때요? <laughs> 맛은 괜찮아요?
네.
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매미도 줘야지요. 매미도 줘요.
색깔은 별로 안 빨간데 맛있네요. 오, 좋습니다. 확실히 그 덩굴손이 조금 더 다 들어갔을 때 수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잘 익었습니다. 속은 맛있네요. 맛있게 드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따봉!
따봉. 맴맴맴.